물론 당신도 알고 만났고 당신이 좋아해서 만난 거고 그리고 그 사람도 그걸 수락을 했기 때문에 만난 그런 관계지만 당신이 포기해야 될 것이 더 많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류계 사람을 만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같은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나도 그만, 안 만나도 그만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그쪽 일에 종사하지 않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화류계라는 것 자체가 밤에 일을 하게 되고 이성과 항상 연관이 되어 있는 직업입니다. 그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남자라면은 여성분과 항상 술을 마시고 재밌게 희덕거리며 그렇게 노는 직업입니다. 그 직업에 종사를 하다 보면은 일반적인 사고로는 그걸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당연히 그런 걸 다 감안하고 만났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 사람은 당신에게 신뢰를 주기 위해서 무단한 노력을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건 그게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같은 업종에 종사를 하다 보면은 이제 서로의 힘듦을 좀 이해를 하면서 그렇게 가는 경우가 많지만, 하지만 그 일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고 하면은 그 사람의 고충을 절대로 이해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자는 시간에, 내가 볼 수 없는 그 시간에 그 사람은 뭐 여자랑 술을 먹고 있는지 아니면 누구랑 뭘 하고 있는지 집은 들어갔는지 이런 걸 아무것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저 그 사람이 보고해주는 문자로 남겨놓는 카톡 몇 마디를 보고 그걸로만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한번 이게 살짝이라도 실금이 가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에 대한 신뢰는 무한한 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 사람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뭔가 다를 거야. 아, 이 사람은 뭔가 특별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종종 계십니다. 하지만 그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욕구를 조금은 따라가게 돼 있고, 그리고 그 욕구에서 나오는 것들은 되게 불순한 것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이 불순한 것들로 가장 큰 예를 들자면은 돈과 이성이 있겠죠. 화류계를 항상 찾아오시는 분들은 어찌됐건 그 사람이 손님을 받았다는 거는 그 손님은 그 애인이 될 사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신 분들 중에 일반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 많지만 되게 부자분도 계시고 뭔가 다른 유혹 스킬로 현혹하실 분들도 되게 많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종사하시는 그분의 말만 듣고 아, 이 사람은 나한테 항상 이렇게 잘해주니까 괜찮아, 의심이 들지 않게 이렇게 모든 걸 다 풀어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되짚어 보면은 그 조작은 굉장히 간단할 수 있고, 그리고 당신이 그 사람의 손바닥 위에서 놀고 있는 그런 상황도 발생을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출근을 해서 그리고 퇴근을 해서 집을 들어와서 항상 사진을 찍어줘 라고 한다면은 그 사진은 얼마든지 인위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고, 전화통화야 당연히 입에 발린 말만 한다면은 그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쪽에 종사하신 분들은 특히 이 입담이 좋으신 분들이 많이 존재해요. 또는 얼굴이 엄청나게 훤칠하거나 예쁘신 분들이 존재를 하고요. 이러신 분들이 그거 하나 속이는 거는 정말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뭔가 이 사람은 특별할 거야, 이 사람은 뭔가 나를 너무 위해주는 마음이 너무 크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다면은 그걸 조금은 내려놓고 현실적으로 한 번쯤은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생활 패턴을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낮에 일을 하고 저녁에 잠을 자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낮에 활동하시는 분이 만난다고 한다면은 이 사람과 데이트는커녕 얼굴 한번 보는 것도 정말 너무나도 힘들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다고 해도 항상 관계만 하고 헤어지는 그런 관계로 이어지겠죠. 이 관계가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일단은 저도 많이 피폐해지고 내가 좋아서 만나는 건지 아니면 내 몸을 보고 만나는 건지 이런 혼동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 혼동이 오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1번으로 돌아가서 믿을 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고요. 이 패턴이 어느 정도 맞는 사람과 연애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근데 완전히 내가 자는 시간에 얘는 깨있고 내가 일하는 시간에 얘는 자고 있고 이런 패턴으로 가게 된다면은 어쩔 수 없이 의심이라는 거는 자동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자기 합리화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모든 변명이나 모든 핑계거리가 자신의 일로 통하게 되고 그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건 무조건 다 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끝에 가보면은 저만 무슨 피해망상 환자가 돼 있을 확률도 있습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프라이드라는 게 이게 좀 크신 분들이 엄청나게 계십니다. 하지만 이 화류계 쪽에서는 입담이 좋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 손님 비유 맞춰주면서 난 이렇게 돈을 벌고 있다. 근데 도대체 뭐가 문제냐. 근데 네가 이거 하나도 이해 못 해주냐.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물론 당신도 알고 만났고 당신이 좋아해서 만난 거고 그리고 그 사람도 그걸 수락을 했기 때문에 만난 그런 관계지만 당신이 포기해야 될 것이 더 많다는 거예요. 어지간하면은 그 사람에게 당신이 끌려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스케줄이잖아요. 낮에 자고 저녁에 일어나서 일 가고 그리고 일 끝나면 잠깐 술 한잔하고 집 들어가서 또 자고, 그 사람의 스케줄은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이미 당신도 알고 있는 걸 거고요. 근데 여기서 내가 대꾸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의 큰 약점을 잡지 않는 이상. 그 약점을 잡았다고 해도 너 걔랑 그때 술 먹었잖아. 너 걔 그때 손님이라며. 이렇게 말을 해도 그 사람은 그래, 내 손님 그래 내가 챙겨주고 그래 더 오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 나 돈을 벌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정말 우라통이 터지는 그런 상황이 너무나도 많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밥 먹듯이 하는 거짓말이 돈 얼마 벌고 때려칠 거야, 정상적인 직업을 가질 거야 라고 이런 전제를 깔고 연애를 하신 분들도 종종 계시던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이미 돈맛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거기서 헤어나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어지간하면 계속 그 일을 하게 될 겁니다. 체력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러기에 빠른 시일 내에 그만둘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당신이 엄청난 부자가 아닌 이상. 다섯 번째입니다. 어느 순간 나도 다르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내 가치관이 점점 이상해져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 사람한테 계속 이렇게 입 발린 말만 듣고 가스라이팅을 당하다 보니까 이게 나도 그 사람에게 점점 현혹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저를 유혹할 마음은 없었는데 그게 이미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제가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정상적인 사고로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사람의 시선에서 제가 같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진짜 아주 난리를 쳤을 그런 일인데도 이미 모든 게 변한 후에 다시 돌아보면은 별것도 아닌 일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정상적인 사고에서는 그게 도가 훨씬 벗어난 행동이지만요. 그래서 예를 하나만 들어보자면은 이성 문제가 정말 복잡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한 명의 남자가 있으면 한 명의 여자친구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자친구가 하나가 더 있으면은 그건 바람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사람들도 본 적이 있습니다. 너 걔 만나라. 나도 얘 만날게. 그렇게 편한 관계로 가다 보면은 점점 나도 어느 순간 그런 사람을 계속 만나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총 5가지를 갖고 와봤는데 가장 큰 걸 말씀을 드리자고 한다면은 내 자신이 떳떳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 진짜로 이 사람과 결혼을 마음먹고 잘해볼 심산으로 부모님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이 사람에 대한 직업을 호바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노래방에서 일해요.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친구들한테 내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줄 때 내 연인을 그 상대방에게 소개를 못 시켜주게 된다는 겁니다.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한테 정확하게 말하면 그 사람들은 그 상대방을 유혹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만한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그 일을 해먹고 돈을 벌어먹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거에 빠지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이제 내가 미쳤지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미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거니까 빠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그 사람한테 헤어나올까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신 눈에는 매력이 철철 넘쳐 보이는 그분에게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다고였고요. 감사합니다.